3월 30일하고요. 31일 해외 축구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먼저 하고요. 메이저리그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1년 중에 경기가 많기 때문에 주간을 제가 안 올리니까 구독 취소하시고 이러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전 경기 올리는 데 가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기호에 맞춰서 보셔야지 제가 다 맞춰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 회원이 중요하고 제 체력도 중요하고 제가 모든 경기를 다 올릴 수는 없다는 거, 특히 주말에는 일야국야는 주중에는 올릴 거예요. 근데 주말에는 제가 도저히 체력이 안 됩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 제가 올리기 싫어서 안 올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메이저리그랑 NBA 또 주간까지 잘 들어왔고요. 해축 들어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해축이 뮌헨 마엔 가가지고 이토가 부상으로 나갔는데 이제 교체카드 다 썼죠. 근데 마지막에 중거리 먹히면서 마엔 뒤졌는데 아쉽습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계속 연승인데 장줄. 그래도 연패가 없다는 거. 연패가 최근에 아예 없습니다. 2연패조차 없습니다. 2연패. 그러니까 3연승, 4연승 하다가 한 번 틀리고 5연승은 없었던 것 같고요. 3, 4연승 하다가 한 번 뒤지고 2연승 하다가 한 번 뒤지고 승률도 많이 올라왔고요. 주력 승률도. 통합 지금 3연승이고 최근에 연패가 아예 일절이 없습니다. 연패 한 지가 일주일을 끌은 좋게 넘었어요. 일주일 동안 연패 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 주 자체도 연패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그만큼 연패가 없으면 손해가 날 수가 없습니다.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NBA는 이번 주 매일 적중이고요. 그래서 가장 좋게 보는 1순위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2월 달에는 정말 배 터지게 수익이 났고, 3월 달은 첫째 주에 제가 안 좋았습니다. 근데 둘째 주에 손해 난 거 다 찾고도 수익이 났어요. 그럼 그 다음에 나머지 주간 계속 수익 나고 있고, 3월도 2월만큼 아니지만 오늘 내일 마무리 잘하면 수익으로 또 3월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드리는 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사실 논하고 있다. 좀 이렇게 과하게 좀 말씀드리면 솔직히 그냥 앉아서 그냥 재테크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욕심 부리시는 분들, 하나 추가하는 분들, 두 개 추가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곡소리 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따라오는 분들은 2월달, 3월달은 제가 개런티 보장합니다. 진짜로 이거는 어디 가도 밀리지 않을 정도로 재미 보고 계신다 정도만 아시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연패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2, 3연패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도 지금 다른 데서 조합 받으시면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2, 3연패 밥 먹듯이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 비하하는 게 아니고 이게 연패 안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인지라. 근데 어쨌든 연패 안 하고 있고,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VIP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VIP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고요. 전체표하고 분석표하고 추천 경기 받고 싶으신 분들은 스탠다드 가입하시면 되고요.
저는 불법 도박 사이트 가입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피해 사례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제가 도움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 번 적어놓기도 했고 언급도 매일은 아니지만 까먹지 않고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해외 축구가 오늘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고 메이저리그를 어제보다는 조금 제가 살 붙여서 코멘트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헤타페하고 비아레알부터 가겠습니다. 오늘 이번 주는 프리미어리그가 없어요. 다음 주에 주중에 경기가 좀 있습니다. FA컵 기간이다 보니까 일단 경기는 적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가져갈 만한 경기는 한 5개 정도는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헤타페는 공격에 우체 빠지는 거 말고 없고요. 비아레알이 미드필더 게예, 그 다음에 공격 페페, 윙어, 아코미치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헤타페의 어떤 흐름, 또 홈타페는 해축 배팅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헤타페 역줬다면 헤타페 프렌, 그 다음에 헤타페가 원하는 축구가 흘러간다면 이거는 뭐 저득점도 봐야겠죠. 일단 헤타페는 어쨌든 리그에서 실점을 최소화하는데 제가 순위를 지금 현재 시점 찾아보지 않았지만 손가락 3개 안에 들 거예요. 그래서 실점을 최소화하고 특히 홈에서의 실점은 경기당 1실점도 안 하고 있을 만큼 정말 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헤타페 프렌의 저득점 쪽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고요. 그다음 바르셀로나하고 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며칠 전에 연기됐던 경기 오사수나랑 했을 때 3대0 완빵으로 이겼습니다. 그래서 뭐 그날 경기에서 엄청 타이트했던 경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다만 이 경기 치르고 나서 9강컵 4강이 또 있기 때문에 일정이 빡센 건 맞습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는 슈테겐이라던가 키퍼, 크리스텐센, 기존 결장자의 카사도 최근에 결장됐고, 그다음 프랭키 더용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사실 프랭키 더용까지 못 나오면 허리라인 구축하는 좀 애를 먹을 거고요. 그다음 공격 쪽에 올모, 진짜 유리몸이죠. 잘하는데, 그래서 올모 나가리 됐고, 지로나는 반더비크 수비 쪽에, 허리라인에, 그 다음에 뭐 브라이언 힐, 마틴, 미오브스키 공격 쪽에 전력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지로나가 3연승 무승부고 이번 시즌 완전히 폭망했는데 바르셀로나를 볼 수밖에 없지만 걸리는 거에 이제 어제 뭐 뮌헨이라던가 레알처럼 일반승만 하는 그런 가능성이 나올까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되는 거죠. 어쨌든 프랭키 더용까지 못 나온다면 중원을 구성하는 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걸리긴 해요. 그래서 뭐 에릭 가르시아가 나올 것 같은데 프랭키 더용 못 나오면. 그래서 어쨌든 이 경기는 그래도 바르셀로나 승에 마엔의 3.5 다득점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코어를 제가 계속 까먹는데 헤타페 비아레알은 2대2, 1대1 무승부 좀 보고요. 그리고 승패를 갈립니다. 비아레알 1대0 승, 헤타페 1대0 승 이렇게 좀 갈리고요. 바르셀로나는 2대0, 3대0, 3대1 다 바르셀로나 승을 보는데 뭐 저득점 보는 데 있고 뭐 다득점 보는 데 있고 이렇게 다 갈립니다. 그 다음에 빌바오고 오사수나로 가겠습니다.
일단 빌바오는 비비안 그리고 이니고 루이즈 말고는 빠지는 자원은 없습니다. 오사수나는 이제 바르셀로나랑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키퍼 에레라, 그 다음에 무노즈, 사라고사 이 정도 빠지는데, 일단 결장자가 엄청나게 뭐 경기에 영향을 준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체력적으로는 뭐 오사수나가 좀 힘들 수밖에 없다. 막판에 좀 수비가 제대로 안 되는 모습들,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모습을 3대0 나오니까 다음 경기 생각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집중력이 떨어지죠, 선수들이. 그래서 빌바오도 어쨌든 뭐 홈에서만큼은 무승부가 많아서 그렇지 8승 5무 1패로 좋은 성적 거두고 있고, 체력적으로 조금 부침이 있고 또 원정에서 워낙 지금 답이 없는 오사수나 상대로라면 빌바오가 이건 잡아갈 수 있는 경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빌바오 승의 저득점 볼게요. 그래서 오사수나가 정말 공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빌바오 승의 저득점 보고, 해외에서는 2대0, 3대0, 2대1 다 빌바오 승을 보는데 조금 갈리죠. 뭐 핸디도 보는 데도 있고 뭐 일반 승만 보는 데도 있고 저득점 보는 데도 있고 다득점 보는 데도 있고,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발렌시아하고 마요르카입니다. 이 경기는 이제 발렌시아가 수비 코레이아 말고는 없어요, 딱히. 그다음 마요르카가 결정자가 조금 있습니다. 수비 쪽에 발리엔트가 불투명하고 허리라인은 없지만 앞쪽에 무리키, 라린, 나바로 이렇게 공격 쪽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공격의 다양성을 가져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수비 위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 경기. 공격이 딱히 뭐 대체 다른 자원들이 해줄 수는 있겠지만 일단 마요르카 최근에 무패행진 달리고 있고 6경기. 발렌시아도 최근에 뭐 강팀들 제외하고는 뭐 지지하는 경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저득점 일단 안 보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마요르카가 지금 발렌시아 원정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아무래도 매우 수비적으로 나서고, 공격에서의 어떤 꼭 누가 빠진다고 골을 못 넣는 건 아니지만 많이 빠지다 보니까 좀 부침을 겪을 거라고 봅니다. 공격 쪽에서 단순하게 갈 수밖에 없고. 이 경기는 승패는 발렌시아 햄무나 무, 이겨도 발렌시아가 1대0 정도로 이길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무승부. 그래서 마요르카 역배는 안 보기 때문에 마요르카 풀은 안 볼게요. 그래서 발렌시아 햄무나 무로 승패로 가실 분들은 고배당 쪽으로 한번 노려보시고, 이거는 저득점 우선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거는 1대0, 0대0 대체로 무승부로 봐요. 근데 저는 승패가 갈릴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승패가 갈리면 발렌시아가 신승 거둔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라리가 이렇게 4경기 살펴봤고요. 좀 최대한 해축 간단하게 보고 메이저리그를 제가 어제보다는 살을 붙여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나 좋아요, 또 댓글, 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데스리가하고 세리에 같이 갈게요. 분데스리가는 한 경기만 준비했습니다. 두 경기 있는데 제가 준비 안 한 경기는 패스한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도르트문트는 이제 자비처, 은메차 빼고는 빠지는 자원은 없습니다. 허리라인에. 마인츠가 이제 수비 쪽에 은베네, 벨, 코어 빠지고, 근데 나머지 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도르트문트의 2당의 메리트는 없다. 물론 이건 도르트문트가 홈 해서 도르트문트 무시할 수 없으니까 도르트문트 당으로 빠지기도 했는데 이거는 도르트문트가 뭐 이번 시즌 홈에서 성적도 좋고 뭐 하지만 마인츠가 최근에 6경기 무패 행진에 특히 강팀 상대로 경기력이 좋은 것들을 봤을 때 이거는 저는 마인츠 프렌, 그 다음에 다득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마인츠 2프렌이 없는 게 경기가 많으니까 이게 배트맨이 핸디를 다양하게 안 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인츠 프렌, 그래도 이거는 아니다. 도르트문트 2당은 전혀 메리트가 없다. 그래서 마인츠 프렌의 다득점 보고요. 마인츠가 충분히 이번 시즌 정말 이 좋은 경기력, 조직력, 또 지난 시즌과 다른 상승된 경기력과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강팀 상대로 경기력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는 마인츠 프렌 다득점 보고, 해외에서는 2대2 무승부나 2대1이나 3대1의 마인츠 역배 봅니다. 도르트문트 승 보는 데는 많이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리에로 넘어가겠습니다. 피오렌티나하고 아탈란타예요. 피오렌티나는 뭐 보베 여전히 빠지고 콜판이 앞쪽에 빠지는 거 뭐 기존 결정자 말고는 없고요. <clears throat> 아탈란타가 수비 쪽에 전력 누수들이 있죠. 코스누, 톨로이, 스칼비니, 그 다음에 중원에 에데르송, 뭐 B클럽에 관심 받고 있는 에데르송 빠지는데 뭐 이것도 쉬운 경기는 아니에요. 아닌데 이것도 지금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오빠 아마 보시는 게 어떨까. 왜? 승패는 어렵고 이거는 양팀 어떤 공격력 생각해 봤을 땐 그냥 2.5 줬으면 오빠 찍고 치우는 게 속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빠만 보고 넘어가고요. 이 경기는 해외에서는 1대1 무승부, 2대2 무승부, 승패가 갈린다면 아탈란타 2대1 승, 이렇게 뭐 PO 승 보는 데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인테르하고 우디네세입니다. 이제 인테르도 아마 이제 다음 주에 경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 주에 주중에 컵대회도 있고 리그도 있고 한데 주중 경기들이 조금 있거든요. 다음 주에. 그래서 인테르는 밀란하고 코파이탈리아 준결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 로테를 좀 불가피하게 돌릴 거라고 좀 보는데, 일단 인테르는 바스토니 둠프리스가 빠져요. 그 다음에 지엘린스키 허리라인에 앞쪽에 라우타로 빠지지만, 아쉬운 건 저는 수비는 어쨌든 depth가 두텁고 뭐 라우타로 빠지는 게 좀 아쉽고요. 지엘린스키도 주저로 나오든 후보로 나오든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 카드의 옵션이 줄어드는 거니까 좀 아쉽습니다. 우디네세는 키퍼 사바가 불투명하고요. 그 다음에 수비 쪽에 이삭 투레, 그 다음 공격 쪽에 타우빈, 알렉시스 산체스가 빠집니다. 그래서 뭐 우디네세도 최근에 어떤 뭐 A매치 브레이크 전에 좋았거든요, 흐름이. 근데 이제 인테르만 만나면은 사족을 못 썼어요. 아무것도 못했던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거는 그래도 인테르가 지금 1위 싸움하고 있고 사실 3점차 리드를 하고 있지만 이런 경기에서 승점 드랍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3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일정도 있고 하지만 로테이션 돌리더라도 이 경기는 그래도 잡고 갈 수 있다라고 봐요, 저는. 워낙 인테르가 우디네세한테 강하기 때문에. 인테르 승에 저득점 보고요. 해외에서는 2대0, 3대1, 2대1. 인테르 승은 보지만 뭐 저득점으로 갈리는 거, 다득점으로 갈리는 거, 핸디에서 좀 갈리고 다양하게 좀 인테르 승은 다 보지만 핸디 언오버가 좀 갈린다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나폴리하고 AC 밀란입니다. 이것도 빅매치고 어려운 경기인데 나폴리는 스피나졸라 빠지고 안기사가 불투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좀 빠져 있었던 네레스가 이제 돌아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레스가 지금 선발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레스가 빠져 있는 동안에 네레스가 이제 어떤 경기력은 저는 그렇게 좋다고 보진 않았는데 어떤 이런 득점 포인트 생산에 있어서는 나폴리에서는 조금 중요했던 상황, 특히 어시스트를 좀 많이 해줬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네레스가 돌아온다는 거, 거의 한 두 달 만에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게 후보로 나와서 교체로 나오면은 뭐 공격적인 어떤 활로는 줄 수 있다. AC밀란은 이제 에메르송 불투명하고요. 그 다음에 무사 빠지는 게 좀 영향이 있고 나머지는 결장은 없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나폴리 승에 다득점 보겠습니다. 그래도 네레스 돌아오는 것도 있고 홈에서의 나폴리면 결국에는 수비의 집중력 차이는 밀란보다는 나폴리가 낫기 때문에 서로 한 골씩은 넣는다고 봅니다. 그런데 결국엔 수비 집중력 차이가 승패를 가르지 않을까. 해외에서는 1대0, 2대1 나폴리 승 아니면 1대1 무승부. 밀란 역배 보는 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그하고 에레데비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툴루즈하고 브레스트. 툴루즈는 이제 수비 쪽에 니콜라이센, 허리에 슈미트, 앞쪽에 마리, 아부크랄이 빠지고요. 브레스트가 결장자가 조금 많아요. 수비 쪽에 사르도네, 하이다라, 아마비, 쿨리발리, 그 다음에 또 중원에 카마라, 마그네티, 마틴, 앞쪽에 살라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사실 이런 결장자가 많기 때문에 브레스트가 좀 많이 수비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고 맞불 작전으로 나서는 재미 보긴 쉽지 않은 그런 매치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저득점 우선 보시고요. 승패가 갈린다면 툴루즈 햄무나 무투트랙, 아까 발렌시아처럼 승패로 가실 분들 고배당으로 째보시는 게 어떨까. 브레스트가 그래도 수비는 제가 꽤 괜찮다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하위권 팀 상대로라면. 그래서 어떤 비슷한 체급의 어떤 팀들의 맞대결이고 상위권 공격이 강한 팀들 제외하고는 브레스트가 수비가 견고하고 그게 수비 전술이 잘 맞아 들어가요. 그래서 결장자가 많은 게 걸리지만 좀 실리적인 경기 운영을 한다면 저득점 뜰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거는 해외에서는 1대0, 0대0 무승부 많이 보고요. 승패 갈리면 툴루즈 쪽 봅니다. 2대1 정도 이렇게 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세르하고 몽펠리에입니다. 오세르는 딱히 없고요. 몽펠이 지금 몽펠은 이 라리가에서는 바야돌리드가 강등 거의 뭐 확정이라면 여기는 뭐 몽펠이 거의 확정이죠. 몽펠 뭐 아직 뭐 희박하지만 확률은 있긴 한데 쉽진 않아요. 그래서 수비 쪽에 차토, 그 다음에 오메라지 불투명, 루스, 쿠에타, 막시모비치 빠집니다. 수비 쪽만 전력 누수가 심해요. 공격이 전혀 안 되고 있는 모양새. 오세르를 신뢰하진 않아요. 오세르가 이런 약팀 상대로 확실히 메이드 해주면서 승점 3점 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오세르가 어쨌든 뭐 생테티엔 이런 팀하고도 묵해고 뭐 이렇기 때문에 확실히 신뢰는 안 가지만, 그래도 이거는 그렇다고 해서 몽펠 풀을 볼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오세르 승의 마인의 저득점 보고요. 오세르 가기 그러신 분들은 뭐 저득점 아니면 이 경기 자체를 아예 컨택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외에서는 2대0, 1대0, 3대0 오세르 승을 대체로 보고 2대2 무승부 보는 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인트호벤하고 아약스예요. 이것도 어려운 경기고 하지만 일단 이 경기는 1위 싸움이에요. 승점 6점짜리 매치업입니다. 그래서 아약스가 지금 현재 1위고 에인트호벤이 2위인데 3점 차예요. 그래서 이거는 승점 6점짜리 매치업이, 6점 차입니다. 승점 6점 차이로 아약스가 앞서고 있는데, 여기서 아약스가 1점이라도 딴다, 아니면 3점 딴다, 그러면 뭐 많이 좀 격차가 7점 차, 10점 차 벌어지는, 9점 차 벌어지는 경기고, 에인트호번은 이거 잡으면은 3점 차로 줄어들어요. 그만큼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래서 에인트호번은 부상자들 많이 돌아왔고 페피만 이제 여전히 빠집니다. 공격 쪽에. 아약스는 키퍼 파스빌 빠지는 게 조금 데미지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주전 키퍼 빠지는 건 좀 크고요. 그 다음에 수비 쪽에 가이, 그 다음에 베오르스트가 최근에 못 나왔지만 불투명하고 복귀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 해외에서 다 갈려요. 뭐 2대2 무승부, 1대1 무승부, 뭐 2대1 에인트호번 승, 아니면 2대1 아약스 승, 1대0 아약스 승 이렇게 갈리는데, 저는 이거는 난타전 3.5 오빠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승패는 정말 어렵고, 에인트호번의 이 저배당 메리트는 없다. 이런 좀 빅매치에서 좀 당이 조금 높으면 호번 승을도 볼만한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도르트문트처럼 당 메리트는 없다. 그 다음에 페예노르트하고 고어헤드입니다. 페예노르트가 안 좋았던 분위기가 어쨌든 A매치 브레이크 기간 전에 끊어냈는데, 일단 결장자가 여전히 있어요. 수비 쪽에 부에노, 불투명, 뉴쿱, 로톤바 여전히 빠지고요. 팀버 중원에서도 여전히 빠지고, 앞쪽에는 아야세 빠지고, 스탱스 불투명. 고어헤드도 트와이트 이제 허리라인 한 명 빠지고, 앞쪽에 부름, 스토커스랑 탱스테드는 불투명합니다. 고어헤드도 분위기가 좋은 건 맞는데 어쨌든 페예노르트가 트벤테 상대로 6대2로 완승 거두면서 어쨌든 분위기를 좀 전환을 했다는 거는 그래도 저는 좀 고무적으로 좀 봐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는 뭐 상대 전적에서도 항상 페예노르트가 강점을 보여줬던 것도 있고 고어헤드 상대로. 그래서 저는 페예노르트 승에 마헨에 그다음에 3.5 다득점. 이거는 뭐 고어헤드도 한 골 정도는 넣어줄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페예노르트 승에 마헨 3.5 다득점 보고요. 해외에서는 전부 다 페예노르트 승을 보는데 3대0, 3대2, 2대1, 3대1 다양하게 뭐 조금 스코어를 예측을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리그앙이랑 에레데비시까지 살펴봤고요. 마지막 FA컵 8강 두 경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해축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이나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지금 뭐 이번 달도 이대로 마무리되면 수익으로 무조건 마무리고요. 주력 승률 75%, 그 다음에 통합 주력 3연승이고요. 최근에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2연패조차 없습니다. NBA는 이번 주 매일 적중, 올킬 한번 포함해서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NBA. 그 다음에 통합 주력 3연승, 메이저리그, NBA 주간까지. 그래서 뭐 이번 주 마무리가 이제 NBA랑 메이저리그 두 개 일정이 해축까지 일정이 3개 남았는데 연달아 연타발이로 6연승으로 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조합 참여는 유튜브 멤버십 VIP로 가입하시면 되고, VVIP는 기존 VIP랑 같은 조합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S급 단폴이 나가고요. 최근에는 이번 주에는 KB 손보 단폴 S급으로 한번 나갔었습니다. 한번 나가서 적중이 됐었고, 그 다음에 전체 분석표하고 추천 경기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스탠다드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FA컵 하고 마무리할게요. 프레스턴하고 빌라입니다. 이거는 뭐 프레스턴이 홈이라는 거 말고는 수비 쪽에 헤이든, 포츠, 완모, 포르테우스도 빠지고 또 허리라인에 맥캔, 레드슨도 빠지고 앞쪽에 그린우드도 빠지기 때문에 빌라는 뭐 디사시 수비, 그 다음에 첼시에서 오네, 그 다음에 바클리 말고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빌라가 원정 핸디캡이라는 거 말고는 조금 부정적으로 볼만한 요소가 없지 않나. 이거는 저는 빌라 승의 마이너 다득점 보겠습니다. 뭐 프레스턴이 정말 수비적으로 나선다면 고전할 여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만, 그래도 이거는 빌라가 1부 리그의 품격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보고요. 해외에서는 2대1, 2대0, 1대0, 3대1 빌라 승을 좀 대체로 보지만 뭐 핸디나 언오버가 좀 갈린다. 그리고 본머스하고 맨시티입니다. 재밌을 만한 매치업인데 본머스가 케르케즈, 후이센, 그다음 스미스, 아담 스미스 이렇게 수비 쪽에 전력 선수가 있고 케르케즈 빠지는 게 좀 크죠. 이제 리버풀로 다음 시즌 갈 가능성이 높은 케르케즈. 그다음에 공격은 위날 여전히 빠지고 시니스테라 불투명합니다. 맨시티가 아칸지, 스톤스, 아케가 빠지기 때문에 후뱅 디아스하고 후사노프로 아마 나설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없어요. 로드리는 뭐 진작에 아웃됐고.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본머스가 좋았던 흐름이었으면 저는 본머스 쪽으로 봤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본머스가 물론 A매치 브레이크 기간이 있었지만 그 전 A매치 브레이크 직전에 본머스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확실히 폼이 꺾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맨시티 당메리트가 있고 맨시티 승에 그 다음에 3.5에도 난타전 가능성이 있다. 다득점 이렇게 보고요. 해외에서는 본머스 승 보는 데는 거의 없어요. 1대1, 뭐 2대2 무승부 보고요. 아니면 2대1, 3대1, 3대2 맨시티 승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준비한 경기들 전부 다 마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쨌든 메이저리그 조금 더 잘 준비해서 어제보다는 살 붙여서 올게요. 왜냐면은 해축이 오늘은 경기가 적어서 제가 최대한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코멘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이따가 메이저리그 준비되는 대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승하시고 저녁 시간 이제 됐는데 저녁 식사 안 하신 분들 맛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